제 소개에 앞서서 이렇게 귀 빨개지는 세트를 준비해 주신 슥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정말 오랜만이네요, 이거. 응? 같이 다 잡혀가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개그 24년차 김준호 개그맨입니다. 사실 뭐 제가 하자고 한 건 아닙니다, 이거. 예? 이렇게 룰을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아우, 왜 이렇게 막 피가 솟지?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따라단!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소리상표로 등록된 유행어 자냐를 본인 PR을 한다면, 이게 PR할 게 없는 게 소리상표라는 게, 아니 저작권을 누가 써야지 멜론을 통해서 돈을 좀 들어오지. 그 인형 뭐 업계 관계자나 어디 뭐 이렇게 장난감 만드실 때 자나 좀 써주세요. 자나 자나. 앞으로 제가 밀려고 하는 거 하나 있습니다. 깨요 깨요 어서 오실게요. 함께 하실게요. 행복하실게요. 샤워 딱 합니다. 싹 가운을 딱 거울 보면서 아 시원하실게요. 아 시원하다. 응, 오 술이 다 깨네? 헛 깨실게요. 야, 18. 내 동생 미진 씨에게 한마디. 전화통화 가능할 경우 동생에게 사랑해 듣기. 나 요새 여동생 아들이 뭐야? 얘한테 완전 사랑에 빠졌어. 귀엽죠? 살짝 쉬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선재 없는데.
선재 때문에 전화한 거 아니야.
그래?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있어?
선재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뭐야?
사랑해, I love you.
바로 됐지? 끝났지? 바로 끝났어. 아니, 인터뷰 하고 있는데 미션이야, 미션.
사랑해, I love you.
그래. 너무 싱겁게 끝났나?
<laughs> 근데 너무 눈치 없이 빨리 했나?
아니야, 괜찮아. 요새는 빨리빨리 하는 게 대세야. 그 오빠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.
이제 돈 좀 버셔야죠.
뭔 소리야. 야, 아무도 몰라 나 돈 없는 거.
<laughs>
지금 기자들이 가져온 세트 봐라.
이거 뭐예요, 이거? 이런 거 안 돼!
미쳤나 봐.
이런 거 안 돼!
너가 번호 하나 골라봐. 그거 질문 다음 질문 하게.
27!
아, 질문도 참. 본인이 가장 쓰레기 같을 때. 네가 고른 질문이다. 아, 얘는 좀 안 맞아 나랑. 본인이 가장 쓰레기 같을 때. 개콘서트 하다가 여기다가 방구대장 뿡뿡이를 그렸단 말이야. 그래서 배 까고 뽕뽕 뿡뿡 해서 웃겼어. 그 다음 주에 배에다가 이제 다른 거 뽀로로나 이제 그리려고 하는데 뿡뿡이가 남아있더라고요. <laughs> 난 내가 그렇게 샤워를 안 하고 바쁘게 사는 줄 몰랐지. 그리는 사람이 아유 이 뭐야! 아유 지난주에 그린 걸 이거 아직도 안 했으면 어떡하냐고. 비싼 재료 있어요. 그게 안 지워지긴 해. 술 먹고 아 샤워해야지 하면서 잠들어. 그리고 아침에 어 늦었어. 급하게 나가. 그래서 내가 골프를 좋아하는 이유가 한 가지가 그게 있어요. 샤워를 하게 돼, 골프. 제일 비싼 호텔에 스위트룸을 잡아요. 미리 예약하면 좀 싸거든요. 한 달 전에 잡아. 씁쓸한 어떤 인생, 달콤한 인생, bittersweet life지 하면 마초 느낌으로 샤워를 쫙 하고 발개 벗고 거울을 보면서 준호야 올해도 수고했어. 우리 준호 고생 많이 했어. 내년에도 화이팅 해야지. 난 널 응원한다. 올해는 돈이 없어서 모텔을 가야 돼. 모텔도 요새 좋은 거 많아요? 김준호 삼행시. 내가 요새 밀고 있는 성대모사가 있는데 타인은 지옥이다 본 사람.
<laughs> 제가 선생님 똥 치우는 사람입니까요? 선생님, 어? 쟤는 몇 봉지나 나올까요?
똑같지? 똑같은 얘기 아는 사람이 없어요. 타인은 지옥이다를 난 다 본 줄 알았더니 아 그러면 그 변득종 버전으로. 이름도 잘 몰라 그분.
김준호 씨 팬입니다요. 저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할래요? 준비되셨습니까요? <laughs>
해보고 싶은 사업이 있다면 모든 개그맨 몇 명이 시도했다가 실패한 사업인데 요거 한번 카카오톡에다가 얘기해서 하면 될 것 같아. 개그맨 결혼식 돌잔치 섭외.
개그맨 스케줄을 쫙 써놓는 거지, 달력에. 주말에 빈 사람들, 또 웨딩, 결혼식 사회 바로바로 연결될 수 있게. 대박 나실 것 같잖아 이거. 인맥이 없는 사람이 지호나 뭐 나나 이렇게 섭외하려고 하면은 클릭 한 번에 섭외가 된다 이거지 바로. 사업은 합법적인 도박입니다, 여러분. 투자하시겠습니까? 감독님들 펀드 모아서 우리가 딱 지분 20%. 아, 코미디 단편 영화 시놉까지 썼어요. 내년에 나옵니다 이거. 스포한다면 이름에서 다 끝나. 할튜버지야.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제 뭔가 벌어지는 해프닝이. 그래서 섭외가 너무 힘들어. 저번에 섭외한 분이 돌아가셨거든요. 뭐 지금 사실 인스타하고 유튜브 전부 다 지금 8개월째 딱 멈춰 있는데 다음 달에 이제 전부 다 다시 재개합니다. 그리고 방송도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. 그동안 여러 가지 뭐 실망을 하신 분들께는 이제 더 이상 실망할 게 없어요. 바닥 중에 바닥이야. 무사고, 무소식. 네이버나 어떤 스포츠 어디 신문에 문화면에 안 오르고 뭐 기대라고까지 할 건 없지만 저는 다시 이제 코미디언 김준호로 돌아가서 열심히 몸으로 웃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 아이템 이렇게 열심히 짜서 오는 건 나 처음 봤어. 뭔가 좀 나아지고 있구나, 컨텐츠가 아주 좋아지고 있어요. 슥 구독과 좋아요, 예, 피라미드처럼 많이 알려주세요. 저는 슥 일어나겠습니다. 안녕. 슥. 슥.